지혜투자클럽입니다. HLB 수급상으로는 기관 쪽에서 20억, 프로그램 쪽에서 3만주 매도 흐름이 있었고요. 계열 종목인 테라퓨틱스는 차트상으로는 이제 볼린저 밴드 스퀴즈 구간에 들어가 있습니다. 생명과학, 제약, 테라퓨틱스, 글로벌 차트 흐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HLB 관련되는 계열 종목에 관련되는 특별한 뭐 기사는 없는데 글로벌 쪽에서 이제 나왔던 내용들, 어제 밤에도 나왔던 기사인데 한번 뭐 참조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글로벌 같은 경우는 뭐 비즈니스 구성을 여러 가지를 하죠. 본래 이제 과거에 동원이었을 때 하던 사업이 이제 자원 개발입니다. 이 골재 뭐 생산이라든지 판매라든지 산림탄소 뭐 상세 뭐 이런 걸 하다가 HLB 쪽에 이제 들어오면서 계속 확장이 된 거죠. 그래서 HLB 글로벌도 이제 미디어 커머스를 합니다. 뭐 차량 용품이라든지 뭐 마사지 기계라든지 이런 것들을 팔고, 그 다음에 이제 연결 종속회사를 통해서 또 미디어 커머스를 해서 화장품도 팔고, 영유아 이제 방문 미술, 그 다음에 이제 뭐 체형 신체 관리, 여기 또 이제 화장품에서 생명 그 생활건강 화장품, 그 다음에 상하이 엘리사코이, 그 다음에 JS코 스랩의 화장품, 그 다음에 이제 프레스코 쪽에서 이제 뭐 이 시럽이라든지 음료, 그 다음에 코아바이오에서 이제 콤부차 관련되는 부분은 과거에 이제 TV CF도 광고도 좀 하는데 요즘에는 좀 보지를 못했는데요. 예, 그 다음에 이제 HLB 라이프케어에서 디지털 헬스케어 플랫폼 연구개발, 여러 사업을 하기 때문에 HLB 글로벌 이제 기사가 나오게 되면 여러 이제 사업 부분에 관련되는 뭐 기사가 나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번에 이제 뭐 런칭했던 것은 벌꿀 브랜드 아만이라고 하는데요. 야생화에서 뭐 이렇게 그 채밀한 이제 뭐 벌꿀인데, 화이트허니는 이제 하얀색 뭐 꿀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예. 그리고 화이트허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꿀을 만드는 원으로 보면 이제 뭐 허브 잠두에서 뭐 하는 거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아만의 다른 이제 시그니처 브랜드가 마운틴 허니인데, 말 그대로 이제 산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건 뭐 산에서 하는 뭐 야생화를 이렇게 꿀의 원료인 밀원으로 하는 이제 뭐 그런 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그 재무적으로 이제 매출단이나 일정적인 이제 수익을 내는데 이제 영향을 주는 거죠. 그러니까 재무구조를 견조하게 하는 부분에 영향을 줍니다만, 이제 주식시장에서 뭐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주가가 막 이렇게 대단하게 올라간다기보다는 하방에 대한 어떤 견조함을 만들 때 뭐 필요한 내용들이다, 이렇게 뭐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급상에 보시게 되면 외국인 쪽에서 이제 흐름은 크게 있지 않는 상황에서 기관에서 20억 정도 흐름이 나타났다는 게 좀 특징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리고 오늘 프로그램이 전일 이틀 동안에 이제 그 지난주 금요일부터 해가지고 매도세가 나왔던 부분들이 오늘 조금 뭐 줄었습니다만 계속 이제 압박되는 어떤 수급들은 지속될 수 있는데, 이게 박스권으로 플랫형으로 가느냐 아니면 가격 조정을 하느냐, 기간 조정을 계속 하느냐 가격 조정을 추가적으로 하느냐의 어떤 흐름들을 이번 주 내에 이제 확인을 좀 해야 되는 구간이죠. 그래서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 차트상으로는 일봉상의 추세 전환이 진행되었던 한 이 parabolic 자는 한 8일 정도 진행되었죠. 결국 이제 타이베이 미팅 관련된 기대감으로 볼린저 밴드 상단도 좀 넘어가면서 기대의 흐름에 대한 어떤 부분, 분명히 작년도에는 한 60% 7월 달에 올라갔던 부분들을 기대했습니다만 결과적으로 추가적인 데이터 확보를 해서 지금 resubmission 해야 되니까 시간적인 부분들이 최소한 뭐 2개월 정도 뭐 걸린 어떤 상황으로 일단 추정이 되기 때문에 주가가 다시 조정의 흐름을 보이는데, 어제 이제 대량 거래 이후에 뭐 엄청나게 큰 거래는 아닙니다만 200만 주 이상 나왔다가 오늘은 100만 주 언더로서 20일 저항을 맞으면서 여기에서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이 부분을 이제 유지하면서 이제 가느냐 여부가 에이치엘비 주가에서 가장 중요하고, 이 부분들이 계열 종목에도 영향을 주는 거겠죠. 그래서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30일까지의 주식 매수 청구권 400억이 되느냐 아니면 넘어가서 흡수합병이 되지 않느냐, 이게 이제 주가하고 영향이 있기 때문에 남아있는 기간 동안에 주식 매수 청구권이 이 5,000원대와 주식 청구권 가격 7,500원대하고는 좀 차이가 여전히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청구권이 어떻게 되는지가 뭐 중요하겠습니다만, 지금 이 가격이 계속 뭐 유지가 30일까지 된다라고 하면 흡수합병 관련되는 부분은 어려울 수밖에 없는 어떤 상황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들도 주가의 어떤 흐름들이 어떻게 되는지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고, 제약 같은 경우에도 어제 이제 밑꼬리가 나왔던 부분에서 오늘도 좀 갭다운이 되면서 여전히 이제 17,000원대 초반 정도 흐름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거래량은 어제보다 줄인 상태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테라퓨틱스 주가 흐름은 월봉으로 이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월봉에서는 2018년도 과거에 지트리비엔티일 때 안구건조증으로 가장 높았던 가격 25,000원대 대비해서 80%, 90% 빠진 가격이 이제 장기 바닥 가격이거든요. 과거를 보시게 되면 80% 빠져 있는 5,000원대 그 코로나 구간 때 바닥을 치고 올라가고, 2021년도 이제 9월 달에 이제 바이오주들은 다 빠졌던 지점인데, 그때 이제 또 바닥권을 갔다가 반등폭이 여의치 않는 상황에서 2022년도에는 계속 좀 부진했고, 심지어 2023년도에는 90%짜리 부근까지 내려가서 작년도 이제 3월, 4월 달까지 급등하면서 에이치엘비 관련 그룹주 중에서는 가장 세게 움직였습니다. 사실 테라퓨틱스가 3,000원 이하에서 이 16,000원대까지 올라갔으니까 5배 이상의 강한 흐름을 보여줬고, 그 다음에 작년도에도 5월달에 이제 첫 번째 CRA 나왔을 때도 단기 반등이 거의 한 100% 가까이 나왔던 부분이고, 올해도 이제 3월달에 그 급락했을 때 이 50% 자리에서 한 100% 가까이 또 올라왔고, 또 이때 이후로 이번에 이제 6월 달에 많은 부분까지 또 이제 100% 부근, 그러니까 5,000원대 부근 80% 자리에서 장기적으로는 지지 흐름들을 여러 번 보였던 부분이었고, 이번에 이제 그 신경에서 각막염 관련되는 부분의 통계적 유의성 확보를 못하면서 임상 실패가 이제 좀 되면서 급락을 해서 지금 그 4,000원대 가격에서 좀 등락을 하고 있는데, 지금 거래량은 여전히 지금 없는 상태에서 이 볼린저 밴드가 일단은 축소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볼린저 밴드가 스퀴즈 됐다는 말 자체는 향후에 볼린저 밴드가 확장되었을 때 그 방향으로 이제 주가의 방향이 나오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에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축소되는 지점, 5월달에 이렇게 축소가 되다가 이게 늘어나는 지점에서 위로 이제 늘어나면 이제 주가가 변동성과 추세를 윗방향으로 만들면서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7,000원에서 6월 21일 만원대까지 뭐 한 거의 40%, 50% 올라갈 때 이렇게 확장되는 부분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임상 실패 관련되는 부분으로 되었을 때 이제 밑으로 이제 하방으로 확장이 되면서 급락을 나왔죠. 이제 급락을 이제 4,000원대 흐름까지 나왔다가 이제 그 뒤에는 이제 가격 조정보다는 기간 조정하는 형태로 이제 흘러내리면서 플랫형으로 이제 가면서 이제 볼린저 밴드의 어떤 폭이 중심선이 21 이평선에 따라서 지금 이제 축소가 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변동폭은 이제 줄고 있고, 그래서 지금 축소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들이 이제 이후에 어떻게 확장되느냐를 살펴야 되는 이제 flatten 구간에 들어가 있다. 결국 이제 회사가 전체 풀 데이터 관련되는 부분에서 어떻게 이제 설명을 하는지, 보통은 이제 풀 데이터를 충분히 지금 이제 나오는 시점인데 테라퓨틱스 입장에서 지금 뭔가 언급이 없다는 게 굉장히 좀 아쉬운 부분인데요. 그래서 그 언급에 따라서 미국 임상 관련되는 부분이 임상 디자인이 유럽 임상과 똑같이 지금 디자인되어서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의 어떤 이제 9월 달에 마지막 그 환자 투입 완료까지 연말이나 내년도에 이제 결과가 나오게 되는 이 부분들의 어떤 진행 여부에 따라서 테라퓨틱스 주가도 영향을 뭐 충분히 받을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풀 데이터 이후에 회사의 어떤 미국 임상 관련되는 진행 어떤 방향성 관련되는 부분들이 향후의 주가에서 뭐 일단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그 흐름을 만들지 아니면 2023년도 마찬가지로 90%짜리 부분까지 내려가서 만들지의 방향성을 이번 볼린저 밴드 스퀴즈 구간에 만들어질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플랫형 흐름에서 방향성을 어떻게 만드는지를 또 살펴보셔야 되는 어떤 구간이고요. 자, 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양봉 이후에 3일 동안 이제 다시 내려오면서 이 지난주 목요일에 양봉의 시가 2690원대를 살짝 지금 종가상으로 이탈된 부분인데요. 거래량이 여전히 작기 때문에 침체 구간에서 좀처럼 뭐 글로벌도 지금 벗어나고 있지는 못한 부분이죠. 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2021년도에 나노코박스 관련되는 어떤 부분으로 36,500원 기준을 보게 되면 90% 이하 구간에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기 바닥 국면에 들어가게 되면 주가가 보통 뭐 6개월에서 뭐 2년 정도 바닥 구간을 그리면서 이제 올라가는 흐름이었고, 2023년도에 이제 3,400원에서 작년도에 이제 만원대 부근에 했던 것도 요 구간도 사실 보면 바닥 구간에서 이렇게 올라갔던 부분을 보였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이제 바닥 구간에서 한번 이런 흐름을 보였고, 그 바닥 구간보다 더 밑에 내려가 있는 다시 바닥 구간에서 이 흘러내리는 흐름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장중에는 무료 텔레그램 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링크되어 있는 부분 참조해 주시면 되겠고요. 입장 문의는 문자로 남겨주시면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